안녕하세요. 오르간 짱쌤입니다. 오늘 교회에 잠깐 작업을 하러 나왔는데요. 무슨 작업을 하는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찬송가를 다 아시죠? 요게 크게 큰 변화는 없이 이렇게 처음에 내 진정 사모하는 여성이 먼저 나오고, 그 다음에 남성이 나오고, 그 다음엔 합창이 나와요. 그리고 또 주는 저 산 밑에 백합, 여기는 또 다 같이 유니슨으로 부르고, 저희 지휘자님께서 이렇게 1절, 2절 또 후렴 반복해서 이렇게 악보를 가져오셨어요. 그리고 저에게 오르간 반주를 만들으라고. 그럼 이렇게 단순하게 1도, 4도, 5도 이렇게 나와 있는 단순한 곡을 어떻게 조금 다양하게 만들 수 있을지, 복잡하지 않게, 또 이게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찬양대와 같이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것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전주에만 mutation 2와 3분의 2를 써서 진행을 했어요. 제가 복잡하게 안 하고 전주 부분만 이렇게 단순하게 크게 화성이 벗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전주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소프라노가 내 진정 사모하는 그 소프라노를 8하고 플룻 8과 2만 사용을 했어요. 그럼 똑같이 다른 화성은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지금 제가 만든 화성으로 그냥 가겠습니다. 이제 남성은 색깔이 조금 어둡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튀는 소리를 하면 오르간만 드러나게 되니까 남성 소리는 조금 저음으로 다시 낮춰주면서 반주도 조금 점잖게. 그 다음에 후렴에서는 다시 이번에는 principal 8이 들어갔어요.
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, 이 부분이 계속 사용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2절은 모든 성부가 4성부가 다 나와요. 그래서 principal 8, 옥타브 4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다 이렇게 나간 다음에 다시 그 똑같은 이런 식으로 계속 변화를 주면서, 그럼 이 찬양곡이 이제 2주 뒤에 성가대와 함께 어떻게 들릴지 그때 봬요.